너희들이 가장 즐겼을 때 가장 큰 선물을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냥 음악을 즐겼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함께 즐길 수 있는 거리, 그게 이제 음악이라는 매개가 되었던 것 같고, 저는 아인스바움 윈드챔버라는 장애 비장애 구성의 통합 윈드 오케스트라 전체를 관리하고 있고, 곡에 대한 선곡, 그다음에 지휘, 전체적인 시스템을 관리하고 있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브루잉카 콘서트였습니다.
저희 단원 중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이 넘치는 윤준 단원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이현주 단장님이 절 사람답게 만들어주신 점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야외 무대에서 꼭 브루잉카 콘서트를 하고 싶었던 이유가 야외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모습이 펼쳐져 있어요. 두 걸음 옮겼을 때 막 커다란 나무가 있는 곳이 있고, 저희가 조금만 움직이면은 정말 다양한 시선들인 거예요. 근데 그 다양한 모습, 아인스바움이랑 너무 닮았더라고요. 함께 했을 때 얼마나 멋있는 사회가 만들어지는지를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상상은 선곡을 할 때 오히려 장애 쪽의 사회 문제에 대한 이슈를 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원치 않으세요. 그런 걸 넣었을 때 정말 치열하게 살고 정말 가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발달장애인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저희를 조금 더 알릴 수 있는 우영우, 그런 우영우도 있지만 우리 같은 우영우가 일반적이야 라는 목소리를 좀 담아내고자 많은 분들이 모이는 장소에서 일부러 상상이라는 연주를 했고요. 자폐성 발달장애인은 1000명이 계셔도 다 다르세요. 그래서 그 다양한 목소리를 담아내고 싶었고 통합 오케스트라의 단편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지난 10월 4일에 전국 발달장애인 음악축제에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엄청 큰 선물인데요. <laughs> 너희들이 가장 즐겼을 때 가장 큰 선물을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냥 음악을 즐겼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약속을 지켰다라는 좀 안도의 마음이 좀 들었는데, 연주할 때도 아이들이 너무 즐겨줬고 대상을 딱 타고 났는데도 너무 즐거워하는 그 모습이 저로 하여금 다시 또 아, 내가 이 일을 더 열심히 하고 더 즐겨야 되겠구나라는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외교 행사에 초대가 되어서 대사 50가족이 모이시는 부산 행사에 저희가 초청되었어요. 우선 자기 자신한테 박수. 네. 갑니다. 셋, 넷! 따다단딴따다단딴따다단딴따다. 그 솔로 악기가 나올 때 다른 사람들 다 줄여주잖아요. 그렇죠? 지금 솔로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얼른 딱 잡아주세요. 우리가 50개국 중에서 어느 한 나라에 초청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쉬세요, 여러분. 네. 주변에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참 많았어요. 저희 모두 사실 그렇잖아요. 어떤 강박도 있고 자기 나름의 어떠한 루틴도 있고, 그러니까 저와 되게 비슷한 성향을 갖고 있는 부분도 조금 더 스스로 컨트롤이 안 됐을 때 아, 질병으로 분류를 하는구나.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갖고 있는 장점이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 제 눈에는. 그냥 갈 곳을 만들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함께 즐길 수 있는 거리, 그게 이제 음악이라는 매개가 되었던 것 같고.
중학교 1학년 때 이제 저에게 왔던 단원 한 명이 태어나서 한 번도 눈물을 흘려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자폐성 장애는 감정 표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 단원이 이제 20살 때였는데 갑작스러운 문제 행동으로 저에게 호되게 혼이 났던 거예요. 근데 갑자기 엉엉엉 큰 소리로 막 우는데, 이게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 이해하실 수 없는 상황일 수 있지만 저와 이제 보호자분은 펄쩍펄쩍 뛰면서 막 울었던, 아, 음악을 통해서 자폐성 발달장애인은 이런 부분이 안 돼 라고 하는 영역의 부분들이 하나씩 뭔가 해결되는 느낌? 아직까지도 그날 기억이 지금 굉장히 생생한 것 같아요. 이 질문에는 저는 망설임 없이 늘 같은 대답인데요. 저를 성장하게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저희 단원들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14년째 제가 활동을 하면서 공교육이나 책에서 배울 수 없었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을 저는 저희 단원들을 통해 배우고 제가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장님이요. 그 꿈을 가지고 있는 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항상 옆에서 응원하고 지켜보고 싶은 그런 존재.
한 명 그 사람 만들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렸고,
저의 선생님이자 저의 동료이자 너무너무 감사한 분이에요, 저한테는. 그리고 같이 있으면 너무 재밌어요. 의미 있고. 그래서 그냥 계속 쭉 앞으로도 같이 하고 싶습니다.
이게 사실은 제가 되게 조심스러운 게 음악 쪽의 역할을 담당하면서의 가고 있는 건데 여전히 장애인을 돌봄의 대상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근데 조금 더 관심 있게 바라봐 주시면 장애인 당사자와 장애인 가족이 원하시는 건 자연스럽게 이들과 함께 해주는 사회인 거예요. 그래서 음악을 매개로 저희는 이런 하나의 작은 움직임들이 모여서 세상의 변화가 시작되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저는 통합 오케스트라 안에서만 볼 수 있는 날마다의 경험, 또 음악적인 것만이 아닌 서로의 다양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소중한 일상.
저에게 아인스바움이란 그냥 편안함이다.
저에게 아인스바움이란 하트입니다.
기분이 행복했어요. 올 때마다 기분이 좋아인데요.
둥지다.
즐거운입니다.
여행과 휴식 같은 존재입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던 어떠한 그 전율하고 벅차오름이 느끼기도 해요.
조금 더 체계적인 시스템을 좀 갖춰서 다음 스텝인 아인스바움이 직장이 되고 그 다음은 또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저의 목표이자 아인스바움의 목표입니다. 이제 저의 역할인 거죠. 이게 어느 정도 성장을 시켜놔야 다음 세대가 우리 아이 아인스바움 다녀 라고 할 때 오 정말 이제 이렇게 되는 게 이제 저의 바람이고 어머님들의 바람이기도 하거든요.
단원들한테 한마디 해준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맞이해줘서 고마워.